열린 하늘 2025년 1월 10일 금요일 주제 저주를 피해야 합니다. 에녹 아데보예 목사. 성경암송 데살로니가전서 5장 22절 말씀입니다. 모든 악한 모양을 멀리하십시오. 아멘. 성경 읽기 창세기 4장 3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가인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 죄벌이 지기가 너무 무거우니이다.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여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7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죽임을 면하게 하시니라. 가인이 여호와 앞에 떠나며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니. 아멘. 메시지. 저주는 누군가 또한 한 집단의 사람들을 대적하기 위해 영적인 힘을 불러오는 것인 반면 신성한 저주는 하늘과 땅과 땅 아래 있는 모든 세력을 불러 동일한 일을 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아무리 강하더라도 어떤 영적인 힘이 당신에게 불리하게 작용하는 것을 원하지 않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러므로 저주를 피해야 합니다. 우리는 도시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저주의 예를 봅니다. 요담은 자기 형제 70명을 죽인 자기 동생 아비멜렉의 죽음을 면했고 이에 응하여 요담은 아비멜렉과 그를 도와준 세겜 사람들을 저주했습니다. 3년 후 하나님께서는 악령이 저주를 집행하도록 허락하셨고 이로 인해 그 땅은 혼란과 멸망으로 인해 결국 아비멜렉은 죽게 되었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 나이가 들수록 저의 행동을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여행을 하던 청년이 지나가던 노인을 괜히 비웃었습니다. 노인은 나는 너무 약해서 아무것도 알 수 없지만 바구니는 물로 채워지지 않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을 한 뒤 그는 가던 길을 계속 갔는데 갑자기 청년은 극심한 갈증을 느끼고 물을 마시기 위해 가장 가까운 오두막으로 달려갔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그는 다시 목이 말랐고 물을 더 마시기 위해 다른 오두막에 들렸습니다. 비슷한 일을 더 많이 한 후에 일부 사람들은 뭔가 잘못되었음을 감지했습니다. 그들은 그 청년에게 물었고 그들에게 그 노인의 말을 했습니다. 그들은 아, 그건 저주예요. 그들은 노인을 찾아 그 청년을 용서해달라고 간청했습니다. 그는 동의하고 그를 저주에서 풀어주었고 즉시 극심한 갈증이 멈췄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주를 받을 수 있는 행동을 피하십시오. 장로들을 존경하고 다른 사람을 속이거나 상처를 주지 마십시오. 만일 내가 악한 일이 없는데 누군가가 너를 저주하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니 이는 까닭 없는 저주는 영원히 이루어지지 아니함이라. 아멘. 성경을 연구해 보면 어떤 행동이 하나님의 저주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전염병처럼 그들을 피하십시오. 사람의 저주가 위에서 공유한 이야기만큼 강력할 수 있다면 하물며 하나님의 저주를 더 많겠습니까? 내일은 하나님의 저주를 피하는 것에 관해 더 자세히 논의하겠습니다. 만약 현재 당신의 삶에 어떤 저주가 작용하고 있다면 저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오늘 그 저주가 깨질 것이라고 선언합니다. 핵심 포인트, 현명해지세요. 저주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무엇이든 피하십시오.